사랑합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에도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볼 터인데요. 어제 수요일도 하루 종일 비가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담임 목사로서 제가 무엇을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옥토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심령이 메마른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메말라서 다른 사람들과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충만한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모든 주변 가운데 차고 넘치는 오늘 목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 옛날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어떠한 사건이 등장했어요? 네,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면서 이제 그 누구도 우리의 죄를 사하는 지성소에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가지만 우리도 대제사장처럼 지성소에 들어가 우리의 죄를 스스로 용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누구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서 히브리서의 기자는 신앙생활이 흔들려서 구약으로 돌아가려는 그들 가운데 옛 언약의 불안함 가운데 머물지 말고 새 언약을 붙잡아라. 예수를 붙잡아라. 그래서 우리 십이 절 말씀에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하였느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 붙잡고 주님의 은혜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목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 주님의 영적인 모습이에요. 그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데 십오 절 말씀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우리 주님이 새 언약의 중보자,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우리를 속량하려고 죽으사. 우리 주님 어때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온 우주 만물에 움직일 수 있는 권위를 가지신 분이 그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자리에 죽으러 오셨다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은 아셨어요. 자기가 이 땅 가운데 온 이유가 온 인류를 사랑하사 죽기 위해 오셨다는 걸. 그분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는 살아갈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닮아? 주님을 닮아.
우리가 죽게 될 때 우리 주변이 살고, 내가 죽게 될 때 우리 교회가 살고, 내가 죽게 될 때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의 희생을 통해 이 자리 가운데 임하는 놀라운 하루를 누리는 오늘 목요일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러한 같은 맥락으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건물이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 피를 흘림을 통해 주님이 우리를 용서했듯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 피를 흘림을 통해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하루. 여러분, 그 용서하는 하루 그냥 거창하게 다른 것 아니라 여러분 가운데 가장 가까이 있는 그 사람, 그 사람 한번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용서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참된 우리, 우리 안식이, 은혜가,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